하병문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백사십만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구 출신 하병문 의원입니다. 먼저, 어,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발언 기회를 주신 이만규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민생경제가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우리 대구를 위해 힘쓰시는 존경하는 모든 대구 시민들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본 의원은 친환경 관광의 국제적 흐름을 살펴보고 금호강으로 연결된 안심습지, 하중도, 달성습지를 대구 친환경 관광의 중심에 세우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과거 우리 관광산업을 꿀뚝 없는 산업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관광산업은 보이지 않는 많은 양의 탄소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세계관광기구에서 이천십구 년도 조사에 따르면 관광교통에서만 지구 배출량의 약 오 퍼센트의 탄소가 배출되고 있으며 호텔, 리조트 등의 관광 숙소 등은 산업단지보다 많은 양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관광산업의 환경오염 문제가 대두되는 만큼 국제적으로 친환경 관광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광교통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고 숲을 조성하여 자연 그대로를 즐기는 관광이 선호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우리 대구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구 관광실태 조사를 살펴보면 대구를 방문한 국내 여행객 이천 명 중 가장 많이 방문한 관광지는 대구 수목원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조사되었으며 친환경 관광지인 송해공원 십삼 점 칠 퍼센트, 수성못 십이 퍼센트 역시 인기 있는 관광지임을 증명하였습니다. 특히 대구 수목원은 이천십구 년 십육 점 사 퍼센트에서 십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한 이십육 점 오 퍼센트를 달성했다는 점에서 앞으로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 지역에는 아직 개발되지 못한 친환경 관광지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강의 소리가 금을 뜯는 소리와 같이 아름답다라는 지명을 가진 금호강은 예로부터 선비들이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문학으로 남긴 기록이 있으며 보존의 가치가 높으면 금호강을 따라 조성된 달성습지, 하중도, 안심습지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는 생태의 보고로서 친환경 관광지로의 손색이 없습니다.
본 의원은 지역 친환경 관광 활성화와 시민들의 여가 증진을 위해 금호강을 중심으로 다음 몇 가지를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안신습지, 하중도, 달성습지를 지역 정원으로 지정하는 사업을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에 반영해야 합니다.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의 취지가 금호강 다목적 광장, 시민공원, 야생화 정원을 품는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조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금호강의 대표적인 친환경 관광지인 달성습지, 하중도, 안성습지를 지역 정원의 브랜드화하며 시민들의 편한 휴식처가 조성됨과 동시에 금호강 르네상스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양쪽 화면을 보시면 둘째, 하중도의 문화예술 공간을 조성하고 계절마다 시민들을 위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구는 공룡문화 도시이며 근대 미술의 도시입니다. 하중도를 찾는 관광객과 시민들에게 아름다운 자연과 공연 전시를 동시에 누릴 수 있도록 한다면 특색 있는 친환경 문화 관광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마침 대구관광재단이 대구문화예술진흥원에 통합된 만큼 친환경 관광과 문화에 융합한 정책사업 추진에 큰 기대를 걸어봅니다. 셋째, 금호강 르네상스 성공을 위한 금호강 정원문화박람회가 필요합니다. 정원문화박람회는 도시 녹화와 친환경 도시개발을 목표로 경기, 부산, 광주, 여수, 순천 등 친환경 도시가 앞다투어 추진하는 박람회입니다. 하중도의 정원문화박람회가 추진된다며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에게 자연이 주는 위로와 문화가 주는 행복을 동시에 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존경하는 홍준표 시장님, 친환경 관광산업 개발은 지자체의 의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관광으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조사하고 관광으로 인한 폐기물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관광 정책 개발이 필요합니다. 환경은 한번 훼손하면 돌이킬 수 없기에 시장님과 관계부서의 깊은 관심과 정책적 배려를 부탁드리면서 이만 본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